안녕하세요. 동대문언니입니다. 오늘 또 이렇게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저 오늘 또 제가 이쁜 옷 가지고 언니들 찾아봤으니까 주문 많이 해주시고 처음 들어오시는 언니들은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자, 오늘 제가 설명할 옷은 제가 입은 요 블라우스예요. 지금 제가 사이즈가 88을 입었어요. 제가 77, 77 반인데 제가 88을 입었기 때문에 사이즈가 조금 커요. 요렇게. 요게 지금 남방식인데 남방식 블라우스예요. 근데 되게 고급지고 원단 자체가 정말 잘 나왔어요. 네, 보시면 이렇게 밑단 있는 데서는 고무줄로 한번 더 이렇게 해놓고 앞에는 오픈이에요. 이렇게 오픈. 자, 오픈이에요. 이렇게 오픈이라서 되게 이쁘고 검정 색깔에 앞에는 이렇게, 예, 나염을 찍어 놔가지고 너무 이뻐. 길이감도 괜찮고요. 이렇게 뒤에는 이렇게, 예, 품도 괜찮고 사이즈는 6, 7, 8까지 나옵니다. 6, 7, 8. Large X2까지 나오는데 뭐 88은 2 라지는 99까지 입으셔도 괜찮으니까. 그리고 너무 좋아 이게, 예, 품도 괜찮고 이렇게 사이즈 자체가 잘 나왔어요. 이거 5만원이 5만원. 자, 이렇게 검정 색깔인데 너무 잘 나왔어요. 5만원입니다. 자, 이렇게 색상은 제가 입은 검정하고 지금 베이지 톤하고 이렇게 두 개인데 베이지도 너무 잘 나와요. 베이지 색깔도 이렇게, 예, 오픈이에요. 사이즈는 66, 77, 88까지 나오고 2X 라지는 99까지 입으셔도 되고요. 베이지, 검정, 제가 입은 검정, 베이지 이렇게 두 가지. 예, 뒤에도 보시면 이렇게, 예, 민자예요. 카라 너무 고급진 남방인데 남방 자체가 다 내수라서 이렇게 나염이 찍혀 있어서 너무 이뻐요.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예, 제가 입은 검정하고 사이즈 U large X2 667788인데 2X 라지는 99까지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너무 이쁘죠? 이렇게 이쁘게 잘 나왔어요. 자, 이렇게, 예, 5만원이에요. 5만원. 자, 지금 제가 입은 베이지 요것도 지금 한 장 남아가지고 지금 제가 25,000원에 세일할게요. 요거는. 자, 지금 한 장 남았어요. 사이즈 6, 7, 7 반 언니들까지는 가능하고요. 앞에 이렇게, 아, 너무 이쁘다. 이렇게 여기는 게 베이지 이렇게 투톤으로 돼 있고 바시락 원단의 면이에요. 끈 조절 가능하고요. 소매 길이 그리고 원단이 면이라서 너무 좋아요. 이렇게 지금 한 장 남아서 제가 25,000원에 세일해드릴게요. 요거 세일합니다. 25,000원에. 자, 이렇게 지금 이렇게 입으시면 너무 좋아요. 이렇게 조끼 지금 이렇게 입으셔도 되게 그냥 가을에 그냥 하나만 딱 입고 다니셔도 되고, 이게 아침 저녁으로 이게 10월달 되면은 좀 쌀쌀해지니까 이렇게 입고 다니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요 정장 자켓, 이게는 조끼예요. 정장 조끼. 길게 엉덩이까지 길게 나와 있고 이렇게, 예, 이렇게 팀이 있어가지고 사이즈는 6, 7, 8까지 나옵니다. 99까지 6, 7, 8, 99 large X2인데 99까지 입을 수 있어요. 2X 라지는 사이즈 정말 잘 나왔어요. 이렇게 품도 좋고요. 팀 내수예요. 주머니 다 있고 정장으로 입으셔도 되고 이렇게 딱 하나만 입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입으셔도 너무 이뻐요. 이렇게 55,000원이에요. 사이즈 large X2까지인데 6, 7, 8, 9까지 입으셔도 돼요. 사이즈 너무 잘 나왔어요. 뒤에도 보시면 이렇게 예, 요거 55,000원. 55,000원 드립니다. 55,000원. 자, 요렇게. 너무 이쁘죠? 요렇게 입으시면 돼요. 자, 요거 청 자켓. 이렇게 가디건인데 여기 소매는 면청이에요. 면청이고 앞에는 보시면 이렇게 바둑판 모양으로 돼 있는데 정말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예. 보시면 이렇게 보셔가지고 오픈이에요. 오픈이고 단추가 다 있고요. 이건 니트예요. 니트. 지금 모양 자체가 정말 이쁘게 잘 나왔어요. 뒤에도 이렇게 보시고, 예, 이렇게 33,000원 해드릴게요. 3년만 33,000원. 이렇게 지금 이게 하나만 이게 걸치고 다니셔도 되고요. 반팔 안에다 반팔 이게 여름 반팔 같은 거 입으시고 입으셔도 너무 좋아. 예, 면청이라서 되게 좋아요. 이렇게 예, 소매 있는데도 이렇게, 소매 있는데도 이렇게 나와. 그렇게 많이 파이지 않아 가지고 그냥 하나만 입으셔도 되고, 사이즈는 66, 77, 77 반 언니 니트라서 77 반 언니들, 예, 오픈해서 입으셔도 되고, 네, 너무 이쁘죠. 33,000원 해드릴게요. 33,000원. 자, 이번에는 제가 잠바 소개해 드릴게요. 이렇게 지금 이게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 쌀쌀해지면 이렇게 잠바 딱 걸치고 다니시면 너무 이뻐요. 이렇게 예, 검정 색깔인데 지금 딱 좋아요. 이렇게 예, 뒤에도 보시면 이렇게 끈 조절 가능하고 66, 77, 77 반 언니들까지 가능하고요. 이렇게 사이즈 자체도 괜찮고 이렇게 옆에서는 여기 예, 이렇게 날개 하나 달아놓고 주머니까지 다 있어요. 주머니 그냥 모양낸 주머니고 후드 모자까지 다 있어요. 이렇게 사이즈 6, 7, 7 반까지 있어요. 이건 검정만 있어요. 지금 검정 이렇게 검정하고 주황색 있는데 검정만 저렇게. 요것도 40,000원이에요. 40,000원. 이렇게 입으시면 너무 좋았어. 안에 우라 살짝 있고요. 우라 살짝 있고 소매는 걷으셔도 되고 언니들 이게 걷으셔도 돼. 이렇게. 아, 너무 이쁘죠. 이렇게 지금 이게 아침 저녁으로 쌀쌀해지면 이게 걸칠 거 많이 나가는데 이렇게 예. 제가 오늘은 이게 좀 걸칠 거 많이 소개해 드릴 테니까 이렇게 40,000원입니다. 자, 이 잠바도, 자, 요것도 야상 잠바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지퍼예요. 지퍼. 이렇게 지퍼고 약간 이렇게 이거는 우라가 없어요. 혹겹으로 나와 있고 여기는 보시면 이렇게 강아지 모양 이렇게 두 개. 카키하고 두 개인데 뒤에 모양이 이렇게 이뻐요. 카키도 캐주얼하게 입으시는 언니들 이렇게 하나씩 입으시면 너무 좋아요. 혹겹이라서 지금 딱 입기에 너무 좋고요. 소매 있는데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에리도 샤링을 싹 넣고요. 소매 있는데도 고무줄 샤링으로 싹 넣어가지고 소매 있는 데가 딱 편안하게 해놨어요. 편안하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편안하게 해놨어요.
요것도 검정 색깔인데 너무 이뻐요. 검정 카키 주머니까지 다 있어요. 이렇게 주머니, 양주머니 다 있고요. 뒤에는 이렇게 강아지 산책하는 강아지 이렇게 여자 4만원이에요. 4만원. 자, 이렇게 카키 검정 사이즈 6, 7, 7, 7 반 언니들 그냥 자켓 이게 날씨 쌀쌀해지고 그러면 하나 정도는 이게 입으시면 너무 깔끔하고 괜찮아요. 자, 이렇게 4만원입니다. 너무 이뻐요. 자, 이번에도 줄가라 스트라이프 줄가라 남방인데 이거는 신축성이 정말 좋아요. 예, 정말 좋고 언니들 그냥 하나만 딱 입으셔도 너무 좋고요. 예, 줄가라 스트라이프예요. 그리고 이게 앞에는 이렇게 주머니에 이렇게 끈 하나 이렇게 살짝 모양 하나 대놨고요. 다 오픈이에요. 사이즈는 6, 7, 8, 9까지 나와요. 6, 6, 7, 7, 8, 8, 9, 9, 2X large 99까지 입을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뒤에도 보시면 이렇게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길이감도 딱 좋고 하나 정도. 그리고 원단이 소매 길이는 그렇게 막 완전 구부가 아니라 8부 정도 돼가지고 딱 적당한 길이라서 너무 좋고요. 원단 자체가 약간 도톰하고 내수라서 너무 좋아요. 이렇게 45,000원, 45,000원. 자, 이렇게 신축성이 너무 좋아요. 신축성 자체가 잘 나왔어요. 이렇게 딱 하나만 입으셔도 너무 이뻐요. 이렇게. 그리고 이게 이런 베이지 바지 같은 데다가 이렇게 딱 입으시면 정말 가을가을이죠. 이렇게 가을가을 이렇게 고무줄이, 고무줄, 허리 고무줄에다가 이렇게 보시면 모양을 이렇게 너무 이쁘게 해놨어요. 이렇게 검정하고 이 베이지하고 두 개고 사이즈는 6, 7, 8까지 나오고요. 이렇게 뒤에 주머니 있고 가격은 35,000원. 이 바지도 정말 잘 나오고 약간 밑으로 갈수록 이거는 약간의 통바지예요. 약간 통바지라서 되게 편하고 이렇게 조금 키가 있는 언니들은 이게 더 이뻐요. 이렇게 이 정도 품이 약간 통바지. 그래서 바지 품 자체가 되게 이뻐요. 이렇게 요거 45,000원, 35,000원. 요렇게 너무 이쁘죠. 이렇게 카라 있는데도 산뜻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깔끔하니 스트라이프 줄가란데도 너무 깔끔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너무 이쁘게 나왔어요. 이렇게 45,000원, 45,000원. 사이즈 6, 7, 8, 9, 2X 라지는 99까지 입습니다. 자, 요 티도 지금 보시면, 티도 지금 보시면 스판력이 너무 좋아요. 네, 스판력이 너무 좋아요. 이것도 지금 제가 이렇게 미소니 너무 이쁘죠. 예, 편하고 너무 좋아. 이렇게 예, 신축성이 되게 편해요. 이렇게 너무 잘 나왔어요. 이렇게 이게 원단 자체가 정말, 예, 정말 편하게 잘 나왔어. 안에다 받쳐 입기도 좋지만, 예, 품 자체가 너무 좋고요. 안 입은 것 같아. 정말 안 입은 것 같아. 미소니 이렇게 예, 사이즈 자체도 괜찮고 너무 좋아. 엄마들 그냥 앞에 이렇게 목선 있는데도 이렇게 답답하지 않게 깔끔하게 선을 떨어뜨리게 해놔가지고 괜찮고, 오픈이지만 티로 입는 가디건이에요. 티로 입는 가디건이라서 너무 편하고 신축성이 이렇게 좋아. 이렇게 좋아요. 자, 요것도 지금 제가 27,000원에 하나 드릴게요. 27,000원. 몇 장 없어요. 27,000원. 자, 27,000원에 드립니다.
아, 요것도 지금 티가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귀엽고 다 국산이고요. 목선 있는 데서도 깔끔하지만 면인데 너무 좋아요. 정말 바늘질이 이렇게 이렇게 정말 정교하게 해놨어요. 이렇게. 예. 앞에는 나염을 찍어 놓고 스트라이프 이렇게 면이에요. 스판면이라서 너무 좋고요. 여기는 밴드로 이렇게 영어 밴드로 해놨어요. 아, 요것도 밑단에서는 이렇게 검정으로 이 색을 이렇게, 예, 깔끔하게 떨어지게 나와가지고 너무 좋아요. 길이감도 그렇게 길지 않아서 좋고요. 그냥 간단하게 입을 수 있는 티예요. large X2까지 나옵니다. large X2 6, 7, 8, 9까지 2X 9까지 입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너무 이쁘죠. 이렇게 large X2, 예, large X2까지 나옵니다. 깔끔하게 잘 떨어져 35,000원까지 해드릴게요. 이것도 35,000원. 아우, 이거 너무 좋아요. 이게 원단 자체가 다 내수 국산이라서 정말 잘 나왔어요. 이렇게 간단하게 입을 수 있고 이렇게 뒤에도 그렇고 뒤에도 이렇게 너무 이뻐요. 깔끔하게 잘 떨어져서 검정 색깔의 스트라이프 베이지의 검정 줄가라예요. 원단 자체가 다 국산 내수입니다. 자, 이렇게 35,000원에 해드릴게요. 제가 입은 니트 지금 가디건식으로 나온 티인데 이것도 너무 이쁘네요. 자, 이렇게 예. 길이감은 그렇게 길지 않고 니트예요. 골지 니트인데 니트가 이렇게 잘 나왔어요. 목선 있는 데서부터 오픈이에요. 단추 이렇게 주머니 뚜껑 단추만 해놨어요. 이렇게 이렇게 너무 깔끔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너무 이쁘죠. 예, 이렇게 이쁘게 잘 나왔어요. 베이지 신축성이 이렇게 좋아요. 사이즈 66, 77, 77 반 언니들 그냥 입으셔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너무 이뻐요. 베이지 색깔인데 지금 한 장 남았어요. 30,000원입니다. 30,000원. 자, 이렇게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예, 30,000원. 사이즈 6, 7, 7 반 언니들까지도 입으셔도 돼. 예, 다 오픈이에요. 오픈. 니트 이렇게 깔끔하니 괜찮아요. 티로 입으셔도 되고 청바지 같은 데다 깔끔하게 하나만 입으셔도 되고 치마에다 입으셔도 돼요. 이렇게 30,000원입니다. 골지. 또 블라우스인데 이렇게 보시면 앞뒤 테이프를 싹 해놓고요. 카라예요. 근데 안에는 이렇게 티를 하나 입은 것처럼 이렇게 입었는데 지금 요건 시폰이에요. 시폰. 자, 이렇게 망사 실루엣으로 살짝 보여요. 시폰으로 이렇게 해놓고 이거는 이게 엄벌로 이렇게 테이프 사이즈 large X2까지 나오고요. 아, 6, 7, 8까지 나옵니다. 667788 667788로 나와요. 자, 이렇게 스판이라서 너무 좋아. 이렇게 예, 입으셔도 너무 편하고 뱃살 다 가려지기 때문에 이렇게 신축성이 이렇게 좋아요. 32,000원까지 해드려요. 32,000원입니다. 이렇게 너무 좋죠. 이렇게 뒤에도 보시면 아, 너무 편해. 그리고 이게 길이 엉덩이 길이에서 살짝 내려오기 때문에 길이감도 좋고 그렇게 짧지 않은 길이라서 너무 좋아요. 예, 신축성이 이렇게 좋아. 예, 32,000원 667788까지 나옵니다. 여기는 이게 면이라서 너무 좋아. 이렇게. 예, 원단 자체가 이렇게 스판 면이에요. 원단 정말 잘 나왔어요. 예, 카라에다가 이렇게 하나만 입고 이게 뭐 예식장이나 이런 데 차려입고 가셔도 너무 괜찮을 것 같아. 그리고 이게 앞에 이렇게 실루엣으로 살짝 조끼 입은 것처럼 이렇게 가려져 있기 때문에 너무 편해요. 이렇게. 32,000원. 32,000원 해드릴게요. 이렇게 너무 이쁘죠? 이것도 지금 마이 자켓인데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모직으로 이렇게 실 자체가 이렇게 정교하게 해놓고 그레이 색깔이에요. 여기는 이게 청 원단으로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보시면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여기 주머니 이렇게 주머니 이렇게 해놓고요. 사이즈는 6677까지는 가능해요. 67까지 가능하고 가격은 제가 이거 지금 35,000원까지 세일해 드릴게요. 35,000원 지금 다 빠지고 매장에서도 많이 나왔는데 제가 한 장 남아서 35,000원에 드릴게요. 35,000원입니다. 자, 원단 너무 좋죠. 예, 35,000원. 6, 7, 7 반 언니들, 66, 77, 77 반 언니들 길이감은 그렇게 길지 않아서 딱 좋아요. 예, 치마나 통바지 같은 데다 입으시면 너무 이뻐. 예, 바느질 자체가 너무 잘 돼놨어요. 이렇게. 예, 가격 35,000원 해드릴게요. 조끼는 지금 제가 입은 이 조끼인데 지금 가을 조끼로 나온 건데 조끼 자체가 정말 잘 나온 게 이거는 사이즈가 88, 99, 100, 110, 120, 130까지 나와요. 130까지 가격은 45,000원인데 정말 가격에 비해서 조끼 자체가 정말 잘 나온 게 이게 다 내수고 원단 자체가 바시락 원단이에요. 원단 자체가 정말 이거 뭐 원단 언니들 아실 거예요. 예, 이렇게 테이프도 다 이렇게 정말 이쁘게 잘 해놨어요. 이렇게 주머니까지 다 해놓고 정말 정교하게 바느질 꼼꼼하게 다 해놓고요. 원단이 정말 좋아요. 원단 자체가 정말 좋게 잘 나오고 언니들 그냥 하나만 서포트로 하나 딱 입으셔도 너무 좋아요. 예, 45,000원인데 사이즈는 88, 99, 100, 110, 120, 130까지 입을 수 있는 사이즈가 다 있으니까 언니들 이렇게 큰 사이즈 조끼 이렇게 가격 저렴하게 나오는 게 없어요, 언니. 그리고 살짝 이거는 게 우라는 없어요. 우라는 없기 때문에 지금 간절기에 딱 입기에 너무 좋아요. 색상은 제가 입은 검정하고 그레이하고 두 가지인데 사이즈 88, 99, 100, 110, 120, 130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45,000원에 해드릴게요. 45,000원입니다. 45,000원. 아, 지금 요거 후드티인데요. 이것도 다 너무 이뻐요. 이게 가을에 단풍 구경 갈 때나 이렇게 입으시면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요거는 빨강하고 지금 검정하고 두 가지인데요. 땡땡이 모양에다가 이렇게 보시면 모자 여기는 다 끝처리를 면시보리로 싹 돌려놔가지고 되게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게끔, 여기 소매 있는데도 시보리로 해놔가지고 흘러내리지 않고 걷으셔도 너무 편하게끔 나왔어요. 이렇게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이거는 단풍 구경 갈 때나 야외 나갈 때 그냥 후드티로 딱 후드 하나 이렇게 입으시면, 모자 입으시면 정말 10년은 젊어 보여요. 그래서 청바지나 이런 데다 입으셔도 너무 이쁘고요. 사이즈는 66, 77, 77 반, 팔 작은 언니들도 입으셔도 되는데 이게 앞에는 끈 조절 가능해요. 끈 조절 가능하고 원단 자체가 정말 고급지고, 이게 보시면 시보리로 다 이렇게 돼 있어요. 시보리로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깔끔하게 입을 수 있어 가지고 너무 좋아요. 땡땡인데, 이게 땡땡인데 원단 자체도 그렇지만 모양이 너무 이쁘게 깔끔하게 나왔어요. 이렇게 뒤에도 선 이렇게 해놓고요. 자, 이렇게 정말 젊게 입고 싶은 언니들은 이런 거 하나 입으시면 너무 젊고, 조끼 하나 딱 입으셔도 너무 좋죠. 이렇게 예, 3만, 이거는 지금 저희가 가격은 요거는 가격 45,000원입니다. 가격 45,000원. 자, 이렇게 예, 너무 이쁘죠. 사이즈 6, 7, 7반 언니들, 팔 작은 언니들까지는 가능해요. 45,000원까지 해드릴게요. 45,000원. 자, 지금 이 조끼 보세요. 이거는 사이즈가 88 언니들까지도 입으셔도 돼요. 사이즈 88 언니들까지 다 오픈이고요. 빨간색 이렇게, 아우 여자애다 이렇게, 아우 너무 이뻐요. 22,000원이에요. 22,000원. 자, 조끼 이게 겨울에, 이거는 지금부터 겨울까지 그냥 간단하게 안에다 입으셔도 되니까 이렇게 너무 이쁘죠. 22,000원입니다. 너무 이뻐요. 22,000원. 사이즈 6, 7, 88 언니들까지도 입으셔도 돼요. 이게 쫙쫙 늘어나기 때문에 너무 좋아. 예, 사이즈 니트 22,000원입니다. 니트 조끼 빨간색 22,000원. 요거는 지금 보시면 아 이렇게 너무 이뻐요. 이렇게 검정인데 지금 이렇게 오픈이에요. 실이 이렇게 좋아. 요것도 지금 2만원까지 해드릴게요. 2만원입니다. 자, 검정 색깔인데 조끼 사이즈 66, 77, 8 작은 언니들도 입으셔도 돼요. 이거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사이즈 정말 크게 잘 나왔어요. 88 작은 언니들 입으셔도 돼요. 88까지도 사이즈 너무 좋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88 언니들도 입으셔도 돼요. 이렇게 88 언니들까지도 입으셔도 돼요. 사이즈 너무 잘 나왔어요. 2만원입니다. 2만원. 자, 요번에는 제가 입은 남방인데요. 자, 요거는 사이즈가 정말 잘 나온 게 이렇게, 예, 사이즈 너무 좋아요. 이렇게 88, 99, 100, 110, 120, 130까지도 다 있어요. 사이즈 자체가. 자, 이렇게 소매 있는 데는 이렇게, 예, 소매 뒤에도 테이프 이렇게 있어요. 테이프 이렇게 있어. 아, 너무 이쁘죠. 이렇게 자, 요렇게 아우 너무 이뻐요. 다 요렇게 지금 소매 있는 데서도 이렇게 보시면 고무줄로 이렇게 8부 길이에요. 지금 딱 하나만 이렇게 입고 다니셔도 너무 좋고요. 목선 있는 데서도 이렇게 오픈 남방 주머니, 여기 주머니 있고요. 이게 초코 브라운 색깔, 브라운 색깔이에요. 브라운 색깔. 뒤에도 테이프로 싹 돼 있어요. 이렇게. 가격은 55,000원. 이게 다 내수 국산이라서 원단 자체가 정말 잘 나왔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제가 지금 오늘 사이즈 큰 거 이렇게 지금 이렇게 이것도 지금 사이즈 99, 100, 110까지는 입을 수 있는 블라우스예요. 이렇게. 이런 것도 지금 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너무 이쁘죠. 이렇게. 이것도 지금 제가 세일 해가지고 두 장, 한 장씩 남았어요. 다 나가고 35,000원까지 해드릴게요. 이렇게 두 개 35,000원 두 장 남았어요. 35,000원. 사이즈 88, 99, 100, 110 이렇게 나와요. 이거는 지금 35,000원까지 한 장씩 남았어요. 35,000원 드릴게요. 자, 가디건이에요. 이게 날씨 추워지면 언니들 앞으로 이게 쌀쌀해지면 이게 가디건 입으셔야 되는데 정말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아우, 색깔 자체도 이쁜데 앞에 이렇게 찡이 싹 있어가지고 입기에 너무 좋아. 실 자체가 정말 좋아요. 이렇게 실이 예, 약간 이렇게 보시면 실 자체가 너무 잘 나왔어요. 이렇게 이렇게 융이 살짝 들어가 있어가지고 예, 이렇게 오픈이고요. 오픈 사이즈는 66, 77, 77 반, 8 작은 언니들도 입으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사이즈가 잘 나와가지고 정말 좋아. 3만원이에요. 요것도 지금 보시면 색깔 자체가 정말 이쁘죠. 이것도 주머니 있고 여자 하나 있고요. 이렇게 앞에 오픈이고 소라 색깔인데 정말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실이 너무 좋아요. 실 자체가 색깔도 너무 이쁜 색깔이에요. 이렇게 요것도 사이즈 뭐 88 언니들까지 입으셔도 돼. 88 언니들까지 사이즈 잘 나왔어요. 이것도 3만원까지 해드릴게요. 3만원입니다. 이 색깔하고 지금 베이지 색깔, 베이지 색깔도 정말 잘 나가요. 오픈에다가 이렇게 예, 여자 그림 있고 사이즈 잘 나왔어요. 이렇게 6, 7, 7 반, 8 언니들까지도 가능하고요. 니트라서 신축성이 너무 좋아요. 요것도 지금 3만원까지 해드릴게요. 3만원. 자, 3만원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또 언니들 많이 시청해주신 언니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명절 끝이라서 후유증도 있고 언니들 피곤한 언니들도 많은데 제가 또 이쁜 옷 가져와서 언니들 마음에 이게 또 들 옷들 많이 가지고 올 테니까 주문 많이 해주시고, 처음 들어오시는 언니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놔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제가 입은 요 남방이에요. 남방인데 이거는 사이즈 큰 언니들, 사이즈 등치 있는 언니들, 88, 99, 100 언니들 그냥 입으시면 너무 좋아요. 이게 남방인데 지금 하나만 입기에 너무 좋고요. 이게 오픈 남방이에요. 그리고 이게 주머니까지 다 있고, 아, 여기 이게 단추는 다 싸게 단추로 다 이렇게 모양을 내가지고 다 이렇게, 예, 단추를 쌌어요. 그리고 이게 카라, 예, 스판, 이게 원단 자체가 스판이라서 너무 편하고요. 이 샤링을 한번 싹 잡아주면 되고, 예, 요렇게, 예, 밑에서 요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사이즈는 88, 99, 100, 또 이게 110, 이게 사이즈는 110, 120, 130까지 나오는데, 제가 입은 거는 이게 88, 99 언니들 사이즈예요. 88, 99 언니들. 이렇게 입으시면 너무 좋아요. 이렇게. 베이지 색깔인데 정말 이쁘게 나오고요. 하나만 입고 이게 청바지 같은 데다 입으셔도 너무 이뻐요. 이렇게. 이렇게 입으시면 정말 이뻐요. 이렇게. 베이지 색깔은 가을 색깔이라서 가을에 베이지가 참 많이 나와요. 뒤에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나와요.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이게 하나만 딱 입고 다니시기에 너무 좋고, 사이즈가 이렇게 잘 나온 거는 이렇게, 예, 사이즈 크게 잘 나오는 남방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정말 이쁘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이게 다 내수 작업이라서 내수라서 괜찮고요. 주머니도 이렇게 너무 이쁘게 귀엽게 해놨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게 옆에서 샤링을 싹 잡아주기 때문에 끈 조절 가능하기 때문에 끈으로 이렇게 샤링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잡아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 이렇게 잡아주시면, 그리고 원단이 너무 좋아요. 원단 자체가. 자, 이렇게. 아우, 너무 이쁘죠? 예, 이렇게. 그리고 되게 편해. 사이즈는 88, 99, 100, 또 110, 120, 130까지 나오고 가격은 55,000원이에요. 이렇게 너무 이뻐요. 이렇게. 하나만 딱 입고 다니셔도 돼. 이게 가을에 돼가지고 이렇게 이게 명절 셌으니까 아침 저녁으로 그냥 하나만 딱 입으셔도 너무 이뻐요. 이렇게 가을 색깔이라서 너무 좋고요. 청바지나 면바지 같은 데다 딱 이렇게 입으셔도 등치 있는 언니들 깔끔해 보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입으셔도 돼. 55,000원입니다.